안녕하세요, 태큐라이브의 태큐입니다. 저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피부과의 레이저 제모랑 이마 보톡스 좀 맞으려고요. 가기 전에 저희 강아지들 심장사상충 그 약을 타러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 먼저 타러 걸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되게 좋아졌네요. 어저께까지만 해도 좀 추웠는데 오늘 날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민낯이 이러지? 피부과 갈 때는 민낯과 모자는 필수인 거 아시죠? 괜히 이쁘게 피부과 갈 필요도 없고 머리도 다 눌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모자와 쌩얼은 필수라고 할 수 있어요. 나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게 처음이라서 아직은 불편하네, 시선이. 나는 이렇게 평일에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람이 많이 없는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원래 옛날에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많은 걸 좋아하긴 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. 오늘 햇빛이 되게 강하네. 선크림 안 발랐는데. 딱 레이저 제모하고 피부 관리까지 해주는데 거기서 선크림을 발라서 일부러 안 발랐거든요. 잠시 동안에 잡티 하나가 생기면 안 되는데. 아니, 어제도 쉬는 날이었어요. 백화점 정기휴무여가지고 어제 오늘 이렇게 이틀 쉬었는데, 어제는 친구 결혼한다고 청첩장 받을 겸 밥을 먹었고, 5월 1일이니까 다음 주인가? 다음 주에 결혼해가지고 네, Get Ready With Me도 한번 해보려고요. 지금 강아지들 이제 날 더워지고서 벌레들 많아가지고 심장사상충 꼭 맞춰야 되거든요. 두 마리다 보니까 혼자 두 마리를 다 데리고 갈 수 없어가지고 약만 받아서 집에 와가지고 해주려고요. 원래 옛날에 여기 그 헬스 PT 받는 곳 바로 앞에 저희 애기들 다니는 동물병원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 길이 낯설지만은 않아요. 걸어가도 충분한 그런 거리. 요즘에 운동 안 해가지고 빨리 해야 되는데, 여름에 완전 벗어 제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복근 흔들어주고 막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살이 흔들리고 있어요. <laughs> 아니, 내 영상 중에 그 파우더 영상이 되게 핫한 것 같아요. 많이 봐주시는 것 같아, 다들. 파우더에 대한 설명은 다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파우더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활용법이 있는데, 그것도 조만간 콘텐츠를 기획해가지고 영상으로 담아볼 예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파우더 어떻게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난 왜 이런 길이 좋지? 잠깐만 보여줄게요. 뭔가 정리정돈 <laughs> 딱 되어 있고 근데 이렇게 찍는 것도 되게 재밌다. 앞으로 자주 찍어야겠어요, 브이로그를. 물론 뷰티 영상이 더 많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브이로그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은 동물병원에 도착을 했으니까 갔다 와서 다시 카메라를 켜야겠어요. 이렇게 약을 받았어요. 하루랑 저희 거. 이제 동물병원에서 볼일을 다 봤으니까 피부과를 가볼 거예요. 교통수단이 애매해서 택시를 타야겠다. 피부과 가서 레이저 제모 받고 보톡스까지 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4시 반에 예약인데 지금 4시도 안 됐어요. 일단 하고 오도록 할게요. 보톡스까지 받고 그리고 수염 제모까지 했어요. 오늘 별로 안 아파가지고 웃으면서 했어요. 여기 병원분이 좀 불친절하거든요. 그건 좀 불만이긴 한데 그래도 뭐 저렴하고 잘하니까 계속 이용하고 있고, 지금은 진정케어 관리 받으러 위층으로 올라왔어요. 이따 또 켤게요. 아주 케어를 받으니까 너무 좋아요. 이제 친구랑 만나서 애슐리 갈 건데 카페에서 기다리고 가도록 할게요. 제 친구 왔어요. 이제 애슐리 가고 있어요. 제 친구 카메라 울렁증이어가지고 카메라만 들이대면 말을 못해가지고 친구는 소개 못해줄 것 같아요.
아, 저 카톡 할게. 어, 잠깐만. 이거 갖다 놓고 올게.
갖다 놓게?
어, 미리 이거 너무 정신없으니까 칼 같은 거 필요할까? 나 너무 테마케.
뜻하지 않게 애슐리에 왔어요. 거의 이렇게 담을 거면은 그냥 접시째 그냥 국자처럼 퍼도 되지 않을까요? 잘 먹겠습니다. 아보카도.
아, 다 흘렸어, 다 흘렸어, 미친 새끼야. <laughs> 그거 야, 나도 없잖아. 내 거, 내 거, 내 거야. 흘리지 마. 아니.
다 먹고 나가기. 오늘 친구랑 밥도 맛있게 먹고 그리고 휴무를 아주 알차게 보냈어요. 다음에는 좀 뷰티 정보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너무 좋아했어. 그럼 안녕. 너도 인사해. 안녕. 네, 카메라만 서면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이해해주세요. 안녕.